동두천시와 노인의료나눔재단의 협약식에서 우리에게 익숙한 얼굴이 눈에 띄었는데요. 노인의료나눔재단의 이사장, 그리고 우리에게 배우이자 가수로 잘 알려진 연예인 김성환 씨입니다.
동두천시 홍보대사로 위촉한다.
동두천시와 노인의료나눔재단의 협약식에서 김성환 씨가 동두천 홍보대사로 위촉됐습니다.
2024년 9월 10일 동두천시장 박형덕.
김성환 씨는 1970년 동양방송 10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해 여러 드라마와 영화에서 깊이 있는 연기로 국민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가수로는 1994년에 데뷔해 올해에도 다수의 신곡을 발표하는 등 활발히 활동을 이어가며 친근한 이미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탤런트 겸 가수 김성환입니다. 그리고 또 노인의료나눔재단의 이사장을 맡고 있기도 합니다. 참 영광스럽게 동두천의 홍보대사를 맡게 됐는데 개인적으로 큰 영광이고요. 동두천을 위해서 참 많이 알리고 홍보하는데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홍보대사 위촉을 통해 시는 김성환 씨의 긍정적인 이미지가 동두천시의 가치를 높이고 지역 홍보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동두천시는 국제 스케이트장 유치, 국가산업단지 확대 개발 등 무한한 성장 잠재력과 미래 가능성을 가진 도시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김성환 이사장님의 위촉은 우리 도시를 널리 알리고 그 매력을 전국에 전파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리라 확신합니다. 김성환 이사장님께서 그동안 다양한 분야에서 보여주신 탁월한 재능을 바탕으로 동두천시와 밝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길 기대하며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